얘가 실수가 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지 계산해보자. 만약에 문제에서 이런 말을 안 해줬더라도 우리가 알아서 z를 a 플러스 bi라고 놓고 계산할 수 있어야 돼. Z제곱 마이너스 z 얘를 계산하는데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눠볼게. 실수 부분만 골라내면 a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b제곱, 여기 a, 허수 부분은 여기에서 2ab 나오고 요 뒤에 마이너스 b 있고, 얘가 뭐라고? 요게 실수가 되어야 한대. 얘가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이 0이어야 되잖아. 근데 이게 b로 묶이네. 요게 0이 돼야 된다고 했는데 AB는 0이 아닌 실수다? 그러면 딱 나오네. A가 뭐? A가 2분의 1. 그러면 문제에서 얘가 실수라고 했는데 그 말은 곧 Z가 2분의 1 플러스 BI 이런 모양이라는 말이구나. 그러면 기역 보자. 얘가 실수냐고 물어봤어. 이걸로 직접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걸까? 아니야. 얘가 실수라며. 근데 여기에다가 요렇게 했네. 그래도 실수지. 실수에다가 켤레복소수를 해도 실수니까. 기역은 아주 간단하게 됐고 니은 디귿을 이걸 이용해서 계산해봐. 그러면 둘 다 맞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야.